뿌리 없이 줄기 없고 줄기 없이 꽃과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거치면서 대한민국의 국격과 위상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외국에 나가보십시오. 예전에는 Are you Japanese? Are you Chinese? 너 일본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야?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일본 사람한테 Are you Korean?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한국 사람이야? 대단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대한민국보다 외국에서 느끼는 대한민국의 국격과 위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그랬습니다. 우리는 방역 선진국이 됐습니다. 방역 선진국이 된 근본 이유는 누구냐? 김대중 대통령. 대한민국과 국격과 위상이 높아진 건 누구 때문이냐? 김대중 대통령 때문입니다. 그걸 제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코로나 방역 선진국이 되었던 것은 따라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 추적 능력, 그것이 전 세계 일 등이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 추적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감염 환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을 분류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능력은 뭐냐? 인터넷의 힘이었습니다. 우리 큐알코드 찍었죠? <clears throat> 큐알코드를 찍고 이렇게 분류를 잘했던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인터넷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터넷망을 누가 깔았죠? 김대중 대통령이 깔았습니다. 혜안이 있어요. 멀리 내다보고 인터넷 강국이 돼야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김대중 대통령은 알았던 겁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인터넷을 깔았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방역 선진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모름지기 대통령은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내다보고 지금 당장 사람들이 불편하고 반대하더라도 그걸 밀어붙여요. 김대중 대통령은 그래서 전 세계 정치 지도자들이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이 존경하는 정치인 쓰라고 하면 김대중을 쓴다고 합니다. 진짜입니다. 또 하나, 문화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것. 지금 이병훈 의원님, 제가 문체위 같이 일 년 했는데요. 그때 임오경 의원이 세종학당 국정감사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팔십이 개국 이백삼십사 군데의 강의실에서 한국말을 배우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쿠바에 가도 한국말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한국말을 좀 배울 수 있게 해달라 하고 줄 서 있는 게 이십 개국입니다. 지금 상상도 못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베트남, 독일은 제이 외국어가 한국말입니다. 우리가 영어 배우듯이 독일에서, 베트남에서, 앞으로 더 많은 국가에서 한국말을 배울 겁니다. 이제 웬만한 나라 가서 관광하다가 한국말로 이거 얼마예요? 한국말로 대답합니다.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영어가 필요 없는, 없이 어디를 가든 한국말이 통하는, 한국말 표지판이 붙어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비티에스 기생충 대표적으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친구가 미국에 이민을 가서 삼십 년 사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대한민국 끝내준다. 자기 딸이 고등학교에 가면 그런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를 한국 원어 발음을 해보라고. 백인 친구들이. 그러면 그걸 해주면 애들이 그렇게 좋아한대. 그 정도가 됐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김대중 대통령이 집권하자마자 문화정책에 대한 대전환을 이룹니다. 지원을 하되 간섭은 하지 마라. 그리고 문화예술 예산을 세 배를 책정을 합니다. 그리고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류란 말은 김대중 정부 김한길 문화부 장관이 만든 말입니다. 한류, 없던 말입니다. 가위질 하지 말고 문화예술가들의 창작을 보장해라. 그래서 Welcome to 동막골도 나왔고 제이에스에이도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엠도 뜨기 시작하고 동방신기도 나오고 슈퍼주니어도 나오고 그렇게 됐던 겁니다. 그 모든 출발은 김대중 대통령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됐다는 사실이 대통령을 잘 보았습니다. 여러분, 제 지역구가 김대중 대통령이 살고 계신 동교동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처음 됐을 때 제가 가서 여쭤봤어요. 대통령님, 저 찍었어요? 어, 나 저기 찍었어. 근데 이호에서도 저도 찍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동교동에 있을 때 국회의원 선거 때 찍은 사람이 다 안 됐대요. 제가 최초로 됐다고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기뻐하시면서 가면 한 시간씩 저한테 특강을 해줬어요. 개인지도. 그때 배웠던 것을 제가 많이 써먹습니다. 국익을 위해서는 악마하고도 손잡아야 된다.
남북이 잘 지내는 것은 북한이 이뻐서가 아니고 우리가 피해를 덜 보기 위해서. 전쟁 나면 다 작살나는데 남한이 더 많이 작살나니까, 더 손해니까 북한하고 잘 지내야 된다. 이런 얘기들 내가 개인 지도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자칭 남북관계 준 전문가처럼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덕분에 정말 혜안이 뛰어난 분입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했던 말이 현대자동차 자동차 팔아서 번 돈이나 주라기 공원 영화 관람료 받아서 번 돈이나 똑같은 돈이다. 문화 정책을 앞으로 해야 된다. 백범 김구 선생도 문화국가를 꿈꾸지 않았냐. 우리는 자원도 부족하고 땅덩이도 부족하고 인구도 부족한데 문화정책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잘할 수 있다. 소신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문화정책을 그렇게 대전환을 통해서 지금의 비티에스까지 김대중 대통령 덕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